안녕하세요. ExcelSoCool 113번째 강의입니다. 오늘은 함수 기초 강좌 연번 매기기를 해보겠습니다. 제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페 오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연번을 매기는 방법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떤 방법이 나의 상황과 나의 작업에 맞는지 잘 판단하시고 원하시는 걸로 적용을 해서 편리하게 쓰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거죠. 그냥 끌기예요. 드래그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숫자 내가 원하는 시작하는 숫자를 넣어놓고 마우스를 이 초록색 네모 상자 끝으로 가져간 다음 원하는 곳까지 쭉 끌어가고 그 다음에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연속 데이터를 채우면 자동으로 연번이 지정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나는 제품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17개가 아니라 17,000개, 1700개 이렇게 너무나도 많이 있다고 했을 때 얘를 한번 잡아서 쭉 끌고 가기란 쉬운 일이 아니죠. 어디서 멈춰야 하는지도 헷갈리고 또 너무 시간이 끌고 가는데 오래 걸리잖아요. 자, 이럴 때는 연속 데이터 채우기를 이용을 하시면 돼요. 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지금 끌기 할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마우스의 왼쪽 키를 누르고 끌었죠. 자, 이번에는 왼쪽 키가 아니라요. 오른쪽 키를 누르고 살짝 밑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시고 손을 떼세요. 그러면 여기 무언가 본 적 없는 대화창이 하나 나타나죠. 자, 여기서 연속 데이터를 클릭하시고요. 자, 방향을 열로 바꿔주시고 날짜든 자동 채우기든 원하시는 걸로 하신 다음에 단계값을 지정하시고 종료값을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1700, 17,000 다 돼요. 근데 우리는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그냥 17이라고만 하고 엔터를 누르면 보시는 대로 내가 원하는 데까지만 딱 연속 데이터가 채워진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자, 이것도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활용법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뭔가 이 데이터를 이제는 이 연번을 이용해서 수정도 될 수 있고 추가도 될 수 있다고 했을 때 이렇게 다 하드 코드를 넣어버리면 만약에 여기 중간에 제품 3이 없어져서 얘는 지워진다면 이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다시 3으로 옮기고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어 있으면 수정, 삭제, 추가할 때 불편한 점이 많이 있으시겠죠? 그럴 때는 함수를 이용을 하시면은 좋아요. 첫 번째로 사용할 함수가 row 함수죠. row가 무슨 뜻이에요? 행이라는 뜻이죠. 자, 행을 이용하는 거예요. row 누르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뭐가 나올까요? 안에 아무것도 안 넣으면 바로 그 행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다 어떻게 플러스, 그냥 마이너스 8을 하시면은 1이라는 숫자가 나오겠죠. 그리고 더블 클릭하면은 원하는 연번이 또 자동으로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row 함수 이용을 하셔도 되는데요. row 함수보다 사실 더 편리하고 나중에 활용하시기 좋은 거는 rows 함수입니다. rows는 또 말 그대로 뭐예요? 행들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나는 연번을 매길 때 rows는 행들, 숫자를 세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J9셀부터 어디까지 똑같이 J9셀까지 셀 건데 얘 어차피 밑으로 쭉 끌고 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행을, 맨 위에 행을 고정을 시켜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두 번째로 가보면 F2를 눌러보면 J9, 9는 고정을 시켰으니까 변하지 않고 밑으로 한 칸 내렸으니까 10으로 변했겠죠. 그래서 이 행의 수는 몇 개예요? 9부터 10까지 두 개니까 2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또 더블 클릭 해주시면 자동으로 rows 함수로 연번도 채울 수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row 함수와 rows 함수, 전 row 함수가 더 편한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을 하실 때도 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이런 예도 한번 들어드릴게요. 자, 얘를 그대로 가져다가 컨트롤 C를 눌러서 밑에 한번 붙여볼게요. 자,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였더니 똑같이 연번이 바뀌는 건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자, 그런데 얘를 이제 1부터 맞게 하고 싶으면 또 계산을 해야 되죠. 어떻게 계산해야 돼요? 여기 row가 21이니까 1이 되려면은 20을 빼야 되는구나 라는 잠깐의 연산 과정을 거치셔야 돼요. 그런데 rows 함수 이용하면 그런 걸 거칠 필요 없죠. 쟤 21이니까 얘도 그냥 21로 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고 다시 또 적용을 해주시면 rows 함수가 조금 더 연산을 줄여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비단 이렇게 연번을 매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rows 함수, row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할 게 있을 때가 많아요. 그럴 때 row 함수 이용하면은 일이 다 꼬여버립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 열 번호에 너무나도 행번호에 영향을 많이 받는 애잖아요. 그런데 rows 함수는 counting을 하는 거라고 했죠. J든 J21이든 25든 뭐 숫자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이 행의 개수가 중요한 거니까 계산을 뭔가 해야 될 때는 반드시 row 함수가 아닌 rows 함수를 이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연번 매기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고요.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rows 함수라는 거니까 시간 나실 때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